나나나나나 너무 깜짝깜짝 놀랐나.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크앙아, 우리랑 조금 다른 동작이 있는 것 같아서 우리 천천히 한번 맞춰볼까?
좋아.
시작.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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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크앙아, 여기서는 왼손으로 하는 거야.
이쪽 손이야?
그렇지, 잘했어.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처음부터.
좋아.
시작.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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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나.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왼손. 와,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역시 우리 팀 최고야. 멋지다, 멋져.
단합 대박.
사실 다 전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하나씩 다 알려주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네요.
연습 많이 가장 한 것 같은 사람은 로즈가 아닐까요?
나야 나.
로즈가 아닐까 생각해요. 가장 안 한 것 같은 사람? 그 낙지였나? 낙지, 옥토퍼스? 아, 문어!
야, 무슨 소리야?
항상 뛰어다니고 문어가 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아, 싫어요. 아, 싫어요.
왜 싸움을.
아, 싫어요. 도파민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로즈, 방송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뭐야? 몰라. 그거 몰라.
아, 로즈? 네. 아유, 인터뷰 수고하셨습니다.
야, 도파민! 무슨 일이야?
인터뷰 수고하셨습니다.
야, 도파민!
로즈!
정신 차려! 내가 없으면 진다! 야!
로즈!
야, 도파민!
이거 인터뷰 다 비밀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야!
어떡해!
야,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네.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원래 다 서바이벌이야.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도파민, 야, 도파민!
싸워라,
야, 너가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야, 야!
머리 끄덕이요?
야, 어디가?
일로 와, 너 로즈, 내가 로제 파스타는 좋아하는데 로즈는 안 좋아한다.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이리 와.
싸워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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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도파민, 너야! 야, 진짜 리단이야?
싸운다, 여기 둘. 와, 여기 싸운다.
야, 무슨, 이거 실판이야, 진짜?
야,
실화다, 실화.
이거 말이 돼?
싸운다.
아, 그래, 말 되지.
말이 돼, 이거?
아유.
짜증나.
로즈야, 장난인 거 알지?
<laughs> 알아.
삐지면 안 돼. 어, 알지?
알아. 알아, 알아.
네, 하나, 둘, 셋. 찹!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